맛있는 다이어트 with 콩빈.
독서 모임을 가는 날입니다. 너무 많은 분들이 언제까지 파가를 읽냐, 읽는 것이 맞냐? 라는 <laughs> 얘기를 하셨는데 오늘은 새로운 책을 챙겨서 갈 거고요. 저녁에 6시 반쯤에 필라테스 예약을 해놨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독서 모임 갔다가 필라테스까지 하고 돌아오는 것이 목표입니다. 오늘 조금 늦잠을 자가지고 아무것도 못 먹고 나가는데 시간이 없어. 빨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봐요. 게 있어가지고.
그냥 시켜주는 게 좋아.
야, 머리 색깔 진짜 예쁜데 그거 풀고 다니면 안 되냐?
색깔 너무 예뻐요?
응. 너 나 이 꼴을 찍어야 야. 촬영하려고 테이프 뭐? 왜 촬영하려고 테이프 뭐? 왜 테이프 놔두고 괜히 여기서 막. 아니, 아니, 책이 원래 여기 있었는데 원래 여기 이렇게 있었는데 갑자기.
잠깐 담으려고요. 지각쟁이다. <laughs> 지각쟁이다. 너무 감동이. 어머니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근데 어머니가 혹시 내 영상 보셔? 어?
어, 똥 마렵다. 어, 똥.
골라. 응. 너무 맛있다. 하고 그리고 제가 진짜 열무 비빔밥이 너무 먹고 싶었는데 이걸로 제 소원 성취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너무 맛있겠다. 맛있는 냄새.
안 돼! 잘 먹겠습니다. 하트. 이번에 new 구입템은 무엇이냐? 일단 요 랭킹수산의 황다랑어 고추참치는 가끔 너무 귀찮을 때가 있잖아요? 그럴 때 이거랑 그냥 현미밥 돌려 먹으면 너무 편해가지고 재주문했고, 프로티너스의 프로틴 시즈닝, 마일드 허브, 김치 요거 너무 활용도가 좋아 보여가지고 궁금해서 한번 담아봤고, 러브잇의 담백한 순간 초코맛 딸기맛인데 이게 요번에 새로 나온 것 같은데 그냥 운동 다니면서 간단하게 하나씩 챙겨가서 먹기에 너무 좋아 보이는 거예요. 제가 오늘 인스타그램 스토리에다가 자기계발, 소설, 에세이 등등 종류 상관없이 책을 추천해달라고 올렸거든요. 제가 좀 끌리는 거 위주로 오! 하면서 담았거든요. 그랬더니 29권. <laughs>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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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은 고민 끝에 이렇게 구매를 했고요. 오늘은 필라테스쌤 서영쌤이랑 같이 밥을 먹기로 한 날인데요. 그래서 아침은 간단하게 이 담백한 순간 초코맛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서영쌤 만났어요. 너무 오랜만이죠. 비트주스.
와, 진짜 건강해지는 맛.
맛있는데요?
건강해지겠다.
비주얼 너무 특이한데요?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다. 와, 짱 맛있어 보임. 우와.
이게 퍼포먼스.
퍼포먼스. <laughs>
생각해봐요.
아, 이런 거 모은 사람도. 아, 귀엽네. 그런 게 있는 거구나. 아. 집에 돌아왔고 어젯밤에 주문해놓은 식배송. 뭘 샀냐면은요. 숙주, 싸검지, 방토, 컬러 방토, 청상추, 시간칫솔, 자주에서 미니국자, 집게, 뒤집개. 집에 다 있는 건데 너무 다 불편하고 마음에 안 들어가지고 새로 구매를 했습니다. 그리고 태양초 고추장. 뻐범. 제가 항상 찬양하는 에어치킨 닭다리살. 제가 예전에 이벤트도 했던 이거 진짜 안 드셔보신 분 진짜 진짜 빨리 먹어보세요. 평소에 잘 먹는 연어구이. 훈제연어 슬라이스는 이걸로 샌드위치도 해먹고 샐러드도 해먹고 진짜 다양하게 활용도가 정말 높아서 제가 잘 쓰는 제품입니다. 신제품 닭가슴살 슈마이도 시켜봤지. 후다닥 냉장고를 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든든하군.
와, 이거. 시금치 나물이랑 숙주나물 만들기.
딱 정해진 루트만 가는 게 아니고 여기 마을 주민이시면 맞아. 사용할 수 있어요. 빵 사 먹거나 커피 사 먹거나 막 그러시더라고요.
너무 뜨거워. 근데 어디로 내려가? 이거 완전 차도네? 차도로 그냥 바로. 고구마가 되게 유명하거든.
비빔밥. 제가 진짜 이 비빔밥을 먹기 위해서 그 긴 여정. 조금 일찍 나가서 필름도 인화해야 되고 전에 같이 일했던 친구랑 커피 한잔 하고 공연을 보기로 해가지고 여유 있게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만나는 친구한테 담백한 순간 초코, 딸기 요거 하나씩 선물로 줄 거예요. 초코는 좀 꾸덕한 편이라 전 여기 아몬드 우유를 살짝 넣어서 먹는 게 더 좋더라고요. 이번 달 이벤트! 담백한 순간 초코와 딸기 이벤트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벤트 참여 방법은 언제나 그랬듯이 랭킹닭컴 신규 가입하시는 분들은 추천인 코드 CONG 콩 입력하시고 가입하시면 자동으로 이벤트 참여 완료! 추천인 코드 입력하시고 할인 쿠폰 받아가시는 것도 잊지 마세요. 기존 회원분들은 랭킹닭컴 아이디 그리고 콩빈에게 하고 싶은 말 댓글로 같이 적어주시면 제가 추첨을 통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필름 스캔하려고
좋다. 우와, 뭐야. 아우, 더워. 아우, 내 겨드랑이. <laughs> 진짜. 아우, 더워. 짠. 널 위해 선물을 준비했어. 진짜 맛있어가지고 너 먹어보라고 가져왔어. 예.
어쩌더라고요?
우와. <laughs> 난장판 아니야?
얘는 먹어봤어요. 60? 58에서 60 왔다 갔다 했어. 이 정도 확 쪄버리니까 맛있어.
맛있다. <laughs> 머리 근데 티 많이 난다, 이제. 머리를 하도 감아댔더니.
매생이가 안 되네.
매생이?
7시 40분.
하나도 안 추운데요? <laughs> 나 너무 추운데? 맛있게 먹어. 방울토마토를 씻어서 보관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다이소에서 산 전자레인지용 찜기 이런 건데 전 여기 밑에 이렇게 물 빠지는 그 통이 필요해가지고 근데 생각보다 이 밑에가 많이 남네. 아! 이번에 주문한 책이 도착했습니다. 굉장히 마음이 든든해졌고요. 앞으로도 꾸준히 책을 재밌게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이!
다이어트 유튜브예요. 믿어주세요. 제발요. 제발요. 다이어트 하고 있어요. 믿어주세요. 제발요. 또르르르. 맛있는 음식들이 나를 괴롭히는 것만 같아도 힘을 내볼게요.